안녕하세요. 조다방의 조효승 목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이런 추운 날 생각나는 것은 따뜻한 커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피와 함께하는 디저트가 참 생각납니다. 여러분은 어떤 커피와 어떤 디저트를 좋아하시나요? 어, 저는 따뜻한 커피와 함께 먹는 디저트, 요즘 빠져있는 디저트가 있는데요. 혹시 크로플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크로와상 생지를 와플 기계에 넣어서 꾹 눌러서 만든 그 크로플, 맛있는 커피와 한 잔, 어, 하나의 크로플을 먹으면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코로나 이 점 오 단계가 좀 지나고 나면 여러분의, 어, 학교나 가정이나 그리고 일터에 가서 함께 커피도 마시고 이야기도 나누고 심방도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의 캠퍼스 주변에 그리고 직장 주변의 맛집들을 함께 탐방하는 컨텐츠도 만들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맛있는 디저트가 있어도요, 맛있는 커피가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커피보다 중... 다시 할게요. 아, 안 되겠다. 아무리 맛있는 디저트가 있어도 맛있는 커피가 없으면 밸런스가 무너져 버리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맛있는 디저트보다 중요한 게 맛있는 커피죠. 커피의 맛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커피를 좋아하십니까? 쌉싸름한 에스프레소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고소한 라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드시는 얼죽아 분들도 계실 거고, 깔끔한 드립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요즘 한창 인기인 커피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달고나 커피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밖에 못 나가니까 집안에서 만들어 먹는 달고나 커피가 한창 인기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달고나 커피를 함께 만들어 보면서 여러분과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이렇습니다. 먼저 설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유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인스턴트 커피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약간의 물이 첨가되면 네, 저희가 열심히 젓는 노력과 함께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시간 관계상 저희가 미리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달고나 커피를 만들었는데요. 네, 달고나 커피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까요, 어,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목사님, 어떤 커피가 맛있는 커피예요? 어떤 커피를 좋아하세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요, 커피는 정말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 분위기에 따라서, 방식에 따라서, 어, 먹는 것들을 달리할 때가 있죠. 제가 개인적으로 아메리카노를 참 좋아하는데요. 아메리카노를 평소에 먹다가 때로는 분위기가 카푸치노나 라떼를 먹는 분위기로 갈 때가 있습니다. 음식을 많이 먹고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요, 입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에스프레소를 마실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커피를 마셔보는 겁니다. 제가 심지어 장모님 댁에 가면요, 병천에 있는데 장모님 댁에서는 꼭 마시는 것은 믹스커피입니다. 그때마다 그 달달한 믹스커피가 얼마나 저를 기분 좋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커피는 마셔봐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신앙에 대해서 저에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목사님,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죠? 성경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죠? 라는 질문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먼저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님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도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기자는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라고 음식으로 비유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봐야지, 읽어봐야지 그 맛이 단지, 쓴지, 신지 알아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은 그래서 성경의 다양한 오늘은 그래서 성경의 다양한 맛과 커피의 맛을 함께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커피를 조금 구분하고 싶으신 분들은 신맛과 고소한 맛으로 이야기하시기도 합니다. 커피는요, 다양한 맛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여러분에게 쉽게 커피를 설명해드리면 커피는 크게 다섯 가지 맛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릴렉스, 단맛, 신맛, 쓴맛, 짠맛, 그리고 감칠맛을 이야기합니다. 입으로 보통 맛을 느끼죠. 그런데 커피는요, 입으로 느-, 느끼는 것 외에도 다른 방식으로 느끼는 것들도 있습니다. 코로 맡는 향미, 입 안에서 퍼지는 풍미, 그리고 커피 맛의 강약으로 커피를 이야기도 합니다. 어, 조금 들어가 보면 커피의 맛을 여섯 가지로 체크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아로마, 향기입니다. 두 번째는 커피의 바디감, 커피의 질감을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는 커피의, 어, flavor, 향미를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는 산미, 신맛을 이야기하고요. 다섯 번째는 단맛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후미, aftertaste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분류에 따라서 더 많은 커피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을 커피 휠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제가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드 링글이라는 사람이요, 이십 년 전에 이 커피 휠이라는 것을 개발했습니다. 계속해서 커피가 발전하면서 이 커피 휠이 지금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커피는요, 커피콩의 원산지, 그리고 그 당시의 강수량, 그리고 일조량, 커피가 어, 내추럴인지 아니면 washed인지에 따라서 다양한 방식으로 맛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로스팅의 시간에 따라서, 로스팅의 방식에 따라서, 그리고 추출하는 방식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많이 마시다 보면, 자주 접하다 보면 다양한 커피의 맛을 알게 되고 자신이 어떤 커피를 좋아하는지 그 기호를 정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호에 따라서 다양한 커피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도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맛을 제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를 깨닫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밝히신 내용을 기록해 놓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자신이 누구인지를 기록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커피에 다양한 맛이 있다면 성경은 다양한 장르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맛을 전달하십니다. 릴렉스. 어, 성경은 다양한 형태로 구분하지만 오늘은 전통적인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성경을 구분할 수 있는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신구약은 크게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은 크게 율법서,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로 구분합니다. 그리고 어, 신약은 크게 복음서, 역사서, 바울서신서, 그리고 어, 공동서신서, 예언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조다방 외에 저희가 또 강의하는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어, 자세한 내용을 전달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크게 그 내용들을 구분한 이유들을 설명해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서는요, 이스라엘이라는 고대 국가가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떻게 기능하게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의도하셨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책입니다. 역사서는요, 역사적인 시간에 따라서 과거에서부터 일어난 시간대로 서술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지시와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가 담겨 있기도 합니다. 시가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들, 그리고 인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감사하는, 어, 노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관계를 안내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혜를 담은, 그리고 속담을 담은 내용들도 모아두었습니다. 예언서는 미래의 사건에 대한 예측과 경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회개와 순종을 요청하는 그런 설교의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때로는 이 책이 하나님의 복음이 예언되어 있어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는 멸망을 경고하는, 어, 이 책은 하나님의 복음이 예언되어 있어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는 심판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하는 책입니다. 복음서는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짤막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서신서는 바울이 쓴 편지를 이야기합니다. 대부분은 하나님에 대한 진리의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그 진리의 관점으로 오늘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가이드, 가이드라인을 제시합니다. 특별히 옥중서신은 그 감옥 안에서 갇혀있던 바울이 쓴 편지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목회서신은 어떻게 어, 교회 활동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목양을 해야 되는지, 목회를 해야 되는지의 내용이 적혀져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공동서신서는 똑같이 서신 편지의 내용이지만 바울 외에 다른 사람들이 쓴 편지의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인 것 같지만 성경은 정말 다양한 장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장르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맛을 우리 가운데 제시합니다.
Nope.
육십육 권이라는 다양한 장르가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가운데 베푸신 은혜가 기록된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아무리 에스프레소, 라떼, 또 뭐 있냐 커피가. 아무리 에스프레소, 라떼, 아메리카노 다양한 커피가 있어도 결국 커피의 맛은 커피인 것처럼 다양한 성경의 장르가 있지만 성경의 엑기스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커피도 맛보아야지 알 수 있듯이 여러분이 성경을 접해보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 끝났어.
마무리 멘트.
한 권의 책이 성경책이지만 신구약이 나눠져 있고 육십육 권으로 분류된 것처럼 다양한 장르와 형식이 성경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다양한 장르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맛을 제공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성경을 읽어야겠죠. 다양한 커피를 먹어봐야지 커피의 맛을 알고, 그리고 그 커피를 통해서 내가 어떠한 커피의 맛을 배울 수 있는지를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성경을 읽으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